안녕하세요. 제라늄 꽃방입니다. 날씨가 너무 덥네요. <laughs> 오늘도 러시아 세트 구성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세트입니다. 요거는 로얄 브라이드입니다. 이제 다 꽃봉오리가 있는 아이들로 가지고 왔어요. 꽃을 우선 확인을 하시고 이렇게 로얄 브라이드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메를레종 2입니다. 메를레종 2도 이렇게 꽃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세 번째는 러시무어 에이본입니다. 에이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꽃봉오리 상태로 있는데 곧 필 것 같습니다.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이렇게 이거 보시면 통통해서 이제 오래됐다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아이가 이제 단단하게 똥실똥실해졌죠. 뭐 죽순 같기도 하고. 그리고 네 번째 안나 자넷입니다. 안나 자넷이 꽃봉오리 상태가 예뻐요. 이렇게 컵 다 피면 조금 빵떡처럼 이렇게 됩니다. 요 안나 자넷도 보시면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안나 자넷이었고요. 다음은 라푼젤입니다. 라푼젤은 이렇게 안쪽에 살짝 연보라빛이 돌아요. 이렇게 꽃이 펴서 꽃 확인을 하고 보내드립니다. 요거 이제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여섯 번째는 모나 베르사유입니다. 이렇게 꽃 확인했고요. 이렇게 사이즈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몇 번째인가요? 일곱 번째 타 모로칸 프린세스입니다. 모로칸 공주라고 부르는 아이예요. 이렇게 사이즈는 이런 상태입니다. 요게 아직 좀 가격이 조금 있지 싶어요. 제가 이제 세트를 구성하기 전에 검색을 다 해보고 하는데 제가 판매하는 가격이 가장 저렴하게 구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 제가 보기에는 한 3만원 정도 아직까지 하는 것 같더라고요. 2, 3만원 정도 스토어에서 하고 있어요. 요거는 리아 조세핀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한 번만 빠르게 설명해 드릴게요. 리아 조세핀이고요. 타 모로칸 프린세스, 모나 베르사유, 라푼젤입니다. 그리고 안나 자넷이고요. 러시모어 에이본, 메를레종 2, 로얄 브라이드 총 8종입니다.
8종 택배비를 포함해서 10만원입니다. 택배비를 5,000원 제외하면 개당 11,000원대로 구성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러시아 두 번째 세트입니다. 두 번째 세트는 처음 세트보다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트는 두 번째 세트보다 더더 큽니다. 자, 두 번째 세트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라푼젤입니다. 이렇게 라푼젤도 꽃봉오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메르레종 2입니다. 메르레종 2도 꽃봉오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러시무어 에이본입니다. 이 아이도 줄기가 굉장히 똥실똥실하죠. 꽃대도 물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안나 자넷입니다. 또 조금 묵둥이에요. 그래서 덩치가 큽니다. 안나 자넷이고요. 꽃대는 사실 따주시면 좋습니다. 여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커다란 하엽들도 좀 따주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유폴로레즈입니다. 이런 식으로. 유폴로레즈는 안쪽에 이렇게 빨갛게 좀 더 진하게 선명한 핑크빛이에요. 유폴로레즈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사실 다 목질화가 되고 있어요. 묵둥이라 가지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유미뉴엣입니다. 꽃볼이 굉장히 크죠? 유미뉴엣도 작지 않습니다. 이런 것도 사실 묵둥이라서 이런 거 묵둥이라 가지고 이렇게 꽃대가 떨어졌거나 이런 적심 자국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자른 거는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빠르게 다시 한번 두 번째 세트 보여드릴게요. 유미뉴엣입니다. 유폴로레즈입니다. 안나 자넷입니다. 러시무어 에이본입니다. 메르레종 2입니다. 마지막으로 라푼젤입니다. 이렇게 6종 러시아 제라늄 조금 큰 사이즈로 택배비를 포함해서 10만원입니다. 5,000원의 택배비를 제외하면 개당 15,000원대로 구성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큰 세 번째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카라로사입니다. 카라로사 이렇게 꽃도 확인했고 크기도 작지 않습니다. 꽃대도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카라로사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유미뉴엣입니다. 유미뉴엣.
세 번째 로얄 브라이드입니다. 큽니다. 네 번째 예거서스 보레입니다. 다섯 번째는 러시아 제라늄이 아니고 한국 변종 제라늄, 유미님 변종이고 YUZ 아마빌리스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렇게 가지도 3개로 자라고 있고요. 꽃도 정말 러시아 못지않아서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5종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유미뉴엣입니다. 카라로사입니다. 예거서스 보레고요. 로얄 브라이드, YUZ 아마빌리스까지 총 5종 택배비 포함해서 12만원입니다. 택배비 5,000원에 제외하면 개당 23,000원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대품이라서 조금 여름에 불안하신 분들은 조금 큰 사이즈가 더 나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세트를 구매하시고 개별로 추가하실 수 있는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세트를 하신 분이 구매하시면 개당 8,000원입니다. 그런데 세트를 말고 개별로 구매를 하시면 개당 10,000원입니다. 그리고 택배비가 추가됩니다. 우선 첫 번째, 이건 좀 뺄게요. 유럽 제라늄인 뉴포트입니다. 이거 상당히 키가 커요. 그래서 아마 꽃대를 자를 것 같습니다. 뉴포트 상당히 크죠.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럽 제라늄인 소피 엠마입니다. 이것도 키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요거 작은 꽃, 키가 작은 꽃대는 놔두고 가장 높은 요 꽃대는 제가 제거를 할 것 같습니다. 키가 너무 커서 택배 포장이 어려우니까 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유럽 제라늄이고요. 브라이즈메이드입니다. 이렇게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 요거는 꽃대를 살려서 보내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썬데이 블라썸입니다. 요것도 키가 좀 크죠? 키가 너무 커서 포장이 어려운 아이들은 꽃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썬데이 블라썸. 그리고 요 아이도 유럽 제라늄인데요. 엘름셋입니다. 이렇게 빨간색 브릿지도 있고 촘촘하게 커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아리렐라입니다. 메아리님 변종이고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빡빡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송블랙캣입니다. 미경님 변종이고요. 요것도 이제 키가, 요건 키가 괜찮을 것 같네요. 송 블랙캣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오덴시의 레드루반입니다. 이렇게 꽃이 빨갛게 폈죠. 그리고 요것도 아까 보여드렸던 유럽 제라늄 엘렘셋입니다. 이렇게 꽃이 시든 건 제가 따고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엘모네엔입니다. 모네 정원님 변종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맑은 햇살이라는 맑은 하늘님 변종입니다. 이렇게 요것도 브릿지가 총총총총 나 있어요. 깨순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퀸즈 골드 스위트입니다. 요것도 크기가 좋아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꽃은 이런 식으로. 대부분 사실 핑크가 많죠. 그래서 이 아이도 골드립의 핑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리조이스 블라썸입니다. 이것도 키가 상당히 큽니다. 개별로 따로 구매를 하시면 개당 10,000원의 택배비가 추가됩니다. 세트 구매하신 분들은 8,000원에 합배송으로 같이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